내가 다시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올려라.
나 1인 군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What? 뭐야 저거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재활용 사는 건 근데 진짜 아닌 것 같다.
하수인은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올려라.
해주마.
더 쓰면 좀 크게 질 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정경입은 꼬리의 표다.
신바람은 먹을만한 것 같네요. 무료 구매이기 때문에 다음 턴 up, reroll, 4성 영능, 5성 복사 그림. 그런 그림으로 딱 가면 좋지 않을까?
쓰러지리라.
와우! 미쳐버린 한타. 싸움 너무 잘하는데?
내가 이 세계를 불구덩이로 만들었다.
업하고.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그렇지. 4성했다가 영능 꽂고 그거를 복사하려고 했는데, 이건 변수인데. 일단 이 중에서는 복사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생각을 좀 해보자. 진화맨으로 육성을 본다? 모르겠다. 슛!
신성한 땅을 침범하여
뭔 차를 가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어지럽네. 뭔 차를 가요. 근데 싸움은 기가 막혀. 까비.
기가 막히는 척을 했다. 까비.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일단 5성 또 봐봐. 드라카리 나오면 나쁘진 않을지도. 아, 금가스. 뭔 금가스요. 아, 인생 망했네.
넌 신성한 땅을 침범.
뭔가 혈석 강화 쪽을 찾고 싶었는데 파심 하나 해놔야 되겠는데
원하는 원령보다 오래.
그냥 정적을 하나 채워놓을게요.
내 발톱은 무자비하다.
메탈헤드. 근데 여기는 왜 아직 불안을 못 뽑았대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내.
제 부두.
드라카리가 나왔다라 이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해. 근데 문제는 혈석이 11임. 혈석이 11이요. 강화를 좀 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reroll 받기도 좀 그래. Reroll 받기는 너무 싫어. 5렙 찍어놓고 5레벨에서 찾읍시다. 멀록이 밴이었죠? 멀록 밴이면은 아, 그나마 할만한가. 야, 여기는 뭐 상점 강화 지리게 하고 있는데? 뭐냐? 미래가 아주 창창한데요? 이야, 아주 신령에서 춤추는 공룡폭풍 뽑아가지고 정령 깨알 강화까지 시켰어요. 자, 바다 이거 좋다. 메탈헤드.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나도 두두 등장.
오! 나이스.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납작엄니. 납작엄니라
녀석들을 베어 넘겨라.
애매하네. 일단은 공범핑 요거 무조건 사야 되고요. 혈석 강화를 조금 해야긴 해야 될 텐데. 하체 강화를 아예 안 해놓기는 좀 그래가지고 나온다면야.
과거의 이름뼈는 묻어둬라. 누가 이렇게 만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나와버렸다. 나와버렸다. 나와버렸어. What? 진짜 어지럽네. 아, 진짜 어지럽네. 아니 뭔 근드라요. 아, 차르가 깜짝 정령으로 합쳐지면 좋겠다. 차르가 깜짝 정령으로 안 합쳐짐?
아주 좋습니다.
재즈를 다 복사한 다음에 양옆에 재즈 놓고 막 하면은 기분 막 날아갈 것 같은데 그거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고, 일단 불안 하나 킵해봐. 언젠간 쓰일 날이 오지 않을까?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모든 걸 다 찾아버림. 이제 상체가 안 죽겠는데. 상체 좀 잡아줘라. 너가 유일한 희망이야. 야! 오! 우승! 우승! 할 일 다 했다. 야, 상체 3이면 진짜 할 거 다 했다, 진짜.
내가 이 세계를 불구덩이로 만들었다.
오! 야, 뭔가 많이 나와요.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영능을 삼성에다 써봐야 되겠는데? 요 환생이랑 메탈헤드 황금각? 나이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그래서 차르가까지 합쳐지는 기적의 까비. 솔직히 상체는 이만하면은 된 것 같은데요. 어차피 얘 죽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버려버리고요.
정의를 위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못 참겠다. 가자! 미쳤다. 진짜 미쳤다. 다 풀리는데? 오! 오, 이제 혈석 강화 좀 잘 되는 느낌? 뭔가 좀 그림이 나오는, 아, 이거 환생했다가
영원에게서 못 벗어난다.
메타 좀 어렵네. 일단은 발견을 먼저 보자.
이봐, 괴롭히는 거 안 보여?
부딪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영능을 어디다 써야 되냐. 강령사. 강령사는 버프? 못 참지.
우리 자유다.
어?
내게 대적하면 바다를 대적하는 것이다.
야수에 땄어. 까비?
나는 가시와 과거의 이름뼈 묻어둬라.
우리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뭘 복사해야 잘 복사했다 소문이 날까요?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차르가 복사하면은 차르가 3마리 더 생기면은 차르가가 파츠가 좀 부족하긴 해. 와! 미친! 아니! 10 퍼너. 와, 아니 이거 미쳤는데? 아니 이거 복사 이거 오지게 하고 있었네 저걸로. 와, 아니 내가 스탯에서, 근데 이거 스탯에서 밀리는 게 아니라 멀굴 때문에 이 자식을 참교육하기 위해서라도 니우짜오를 반드시 써야 되겠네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
죽질 않을 것 같아요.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어, 돈복사 개꿀! 돈복사 폼 미쳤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어?
내게 대적하면
강령사 찾아볼게요. 어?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짜오짜오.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
못 참겠다 그냥. 이제 덱 완성해 여기서. 윙윙윙윙윙윙. <laughs> 맛있다. 털썩. 야, 질 수가 있나 이거? 오, 뭐야? 아니 둘이 비겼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와. 호호. 야, 이거 합쳐지기 전에 뭘 할 수가 없죠? 모르겠다. 일단 한 턴 이대로 가. 아, 난 이거는 질 수가 없다고 봅니다. 이거 어떻게 져? 그치? 그리고 설령 지더라도 죽진 절대 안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멀록이 없는 판이라서 차를가가 매물이 사실 이게 다 복사한 거라서 매물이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합쳐질만 해요, 차를가. 제일 베스트는 니우짜오 합쳐지고 그 합쳐진 거에서 차를가 딱 나오는 게 베스트긴 한데. 올. 근데 친구야, 너 메타조 없잖아. 너 바나나 니우짜오에 바로 컷당하잖아.
이게 메타조를 토키가 다 통제를 해가지고. 아, 근데 토키가 좀 무섭다. 아니, 토키 신바람인도 저거 황금으로 양옆으로다가 그냥 복사 오지게 해가지고 저거 좀 무서운데?
소질이 있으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어? 야따! 여기서 차를 가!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아, 차를 가가가가가. 차를 가가가가가. 아, 차를 가가야. 응애, 차를 가가야. 오셔야 돼. 지금이요. 지금 아니면 기회 없어. 어? 마지막 기회다.
과거의 어라.
이게 너무 다 뽑아버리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독날먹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도 낭만은 좀 못 참기 때문에.
과거의 이름표는 묻어둬라.
쓱? 아! 망할 썩을 그냥.
명중이다.
운이 없다. 운이 없어, 운이 없어. 도키야, 제발 발버둥 쳐봐. 날 즐겁게 해다오. 와, 와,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얼굴 없으면 나가 그냥 이 자식아. 근굴 어디 갔어? 이 자식이 형을 무시하네?